안녕하세요. 마블뉴스 김민재 아나운서입니다. 요즘 학교 폭력이 많이 일어나는 거 아시죠? 이처럼 요즘엔 집단폭력, 언어폭력 등 학교폭력 사태가 많은데요. 이와 관련해 신성호 기자가 취재를 해보았습니다. 신성호 기자.
네, 신상우입니다. 제 뒤에 보이는 화면은 제가 직접 학교 폭력을 체험한 현장입니다. 너무 아프고 수치스러웠습니다. 다시는 이런 학교 폭력은 없어야 하겠습니다. 이상 신상우 기자였습니다.
네, 참 끔찍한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앞으로 더 나아진 모습을 기대해봅니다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. 이상으로 마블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